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로마서 일 장 사 절의 말씀으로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시니라 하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본 말씀은 성결의 영으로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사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선포되셨으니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시니라. 복음의 내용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오늘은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시니라에 대해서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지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성결의 영으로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셨다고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는 거룩하셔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심으로 모든 믿는 자들에게 구원과 영생을 주셨습니다. 그가 사망을 이기시고 생명으로 나옴으로 이제 더 이상 죄로 인해 죽지 않고 하나님을 위해 살 수 있게 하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인류의 참 소망이 되십니다. 그의 부활은 하나님의 뜻대로 살았던 자들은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고 살 수 있게 하신 것입니다. 또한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들에게 생명의 주인은 예수시라는 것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또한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선포되셨으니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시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는 하나님의 아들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는 공생애 사역기간 동안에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심으로 수많은 영혼들에게 구원의 기쁜 소식을 전해주셨습니다. 그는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십니다. 그의 하나님의 아들 되심은 온천하 만민이 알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들에게는 예수께서 만민의 구주이심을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또한 앞으로 그를 믿고 영생을 얻을 모든 자들에게도 이것은 계속 전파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은 모든 민족이 구원을 얻을 이름입니다. 그를 믿고 따르는 모든 자들에게는 생명의 이름입니다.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것이기에 그를 믿는 자들에게는 그의 이름이 능력이요 영원한 생명이 되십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를 의지하여 살고 있습니다. 세상에서 오직 믿을 수 있는 이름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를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십니다. 율법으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는 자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함을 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의 삶은 주 예수를 위해 살아야 합니다. 우리는 죄에 매여 죽을 인생들이었습니다. 그것을 구원하신 분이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렇다면 우리 생명은 주 예수를 위해 존재해야 합니다. 이렇게 살아가는 자들은 하나님께서 끝까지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죽음에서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는 우리의 영원한 구주가 되십니다. 우리의 살아가는 날이 주를 위해 살아갈 때 하나님은 복음을 위해 사는 자에게 넘치는 은혜로 부어주실 것입니다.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만을 증거하는 삶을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